AI가 전문직을 무너뜨린다. 당신의 일자리는 안전한가요? AI가 변호사, 세무사, 회계사 같은 전문직 일자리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위협과 기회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1. 먼저 위험 요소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반복 업무의 자동화입니다. 문서 정리, 자료 분석, 기본적인 초안, 작성 같은 업무는 AI가 훨씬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신입이나 주니어가 맡던 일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비용 절감입니다. 많은 기업과 기관이 AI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사람을 여러 명 뽑는 것보다 AI 하나를 사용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초급 인력의 채용 규모가 실제로 줄어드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식의 평준화입니다. 전문직의 강점이던 정보력, 즉 일반인이 알기 어려운 지식을 제공하는 기능이 AI로 크게 약해졌습니다. 이제는 판례 검색, 세법 해석, 기본 자문까지 AI가 매우 빠른 속도로 제공하고 있어 전문가의 역할이 예전과는 달라지고 있습니다. 2. 하지만 AI는 위험만큼이나 큰 기회도 함께 가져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회는 고난도 업무에 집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전략 설계, 협상, 복잡한 의사결정, 윤리적 판단처럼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부가가치 역할의 중요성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AI를 활용한 생산성 향상입니다. 문서를 만들고 자료를 분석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획기적으로 줄어들면서 AI를 잘 활용하는 전문가는 혼자서 팀의 성과를 내는 슈퍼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새로운 전문 분야의 등장입니다. AI 관련 법률 자문, AI 기반 세무회계 전략, AI 리스크 분석, AI 윤리 검토 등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던 새로운 분야가 빠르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분야는 앞으로 전문직의 새로운 기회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적으로 AI는 전문직의 일자리 구조를 크게 바꾸고 있지만 위험만큼이나 새로운 가능성도 더 넓게 열어주고 있습니다. AI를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 전문직의 미래는 위기일 수도 있고 오히려 도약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